매장을 찾은 국민 여러분들께 불편과 실망을 드렸습니다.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매장을 찾은 국민 여러분들께 불편과 실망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얼마나
어제는 이제 3입짜리 600봉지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랜덤 형식으로 아직까지는 오긴 오는데 얼마나 올지 공급 예측이 좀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얼마쯤 받아요?
충분한 양 공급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들어오는 원가로 공급을 하는데 오늘은 5입짜리가 5,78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몇 시에 대기표를 나눠드렸어요?
9시부터 순번 대기표를 저희가 교부를 했었는데 한 10시 안에 문 열기 전에 이미 300명 순번 대기표가 벌써 다 나가버렸어요. 또 내일 또 물건이 또 들어오니까 내일 아침에 또 오시면은 또 구입이 가능하다고 또 안내를 그런 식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셔야 되는데. 예. 3피스짜리로 다 오면 더 좋은데.
어제는 3입이 왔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또 5입짜리가 들어왔습니다.
3개짜리가 들어오면 더 많은 분들이 나눠 가질 수가 있는데.
한국에 오시는 그 시민들이 마스크 때문에 난립니다.
예. 예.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침부터 제가 이야기를 항상 한 이야기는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제 정부에서는 마스크가 나온다고 말씀은 뉴스에서 나왔는데.
이제 정부가 마스크 수급에 직접 개입을 해가지고 생산량의 대부분을 국내에서 유통이 되도록 그 수출 물량을 10%만 하고 90%는 이제 국내에서 유통되도록 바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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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아마 정상화 되려면 2, 3일 더 있어야 정상화 될 것 같고, 그래도 안 되면은 이제 해외에서 수입이라도 해가지고 그 수요를 메꾸려고 그러죠.
네. 네. 현장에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근데 이 마스크라도 좀 편하게 내가 착용하면 되게 불안이 덜하다고. 마스크 수급에서 좀 잘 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적으로 대구 경북에 마스크를 좀 더 배분하는 걸로 그렇게 했어요.
네. 예. 네.